배가 한 척, 두 척, 세 척, 네 척, 다섯 척. 어이구야, 이거 펼쳐야 되겠지? 엄마 배가 다섯 척, 배 다섯 척 동동동 떠갈 거야 이제. 밤새 비가 왔지롱. 여기가 한강이 됐지롱. 여기다 배를 띄워보겠습니다. 배 띄워라, 배 띄워라, 아이야 네야 어서 따다 배 띄워라. 배 띈다, 배 띄운다. 오호 오호, <laughs> 재밌네. 배 띄워라. 피서 멀리 갈 거 없습니다. 우리 친정 어머니 댁, 우리 친정 엄마 옥상에 빗물이 고였습니다. 배 띄워라, 배 띄워라, 아이야 아버님 내야. 와, 배가 둥실둥실 떠간다. 자, 물결이 일어, 물결이 인다. 파도 친다, 파도. 혼자 놀고 있습니다. 농부아내 친정에 와서 너무 심심해가지고 옥상에 배 띄우면서 놀고 있어요. 하하하, 은근히 재밌습니다. 파도 친다, 파도. 파도 내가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. 파도. 인공파도, 인공파도. 오, 저까지 갔다. 오, 오, 큰 파도. 큰 파도. 오, 재밌네.